안녕하세요, 시아입니다. 10년간 사실상 무과금으로 플레이한 검은 사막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려고요. 10년 동안 과금을 한 10만원 정도 했나? 아마 더 적을 것 같네요. 1년에 1만원 미만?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상 무과금으로 10년 동안 재밌게 즐겼다는 거. 지금 대한민국 온라인 MMORPG 중 노력만 해도 재미를 볼 수 있는 게 검은 사막 말고 또 있나? 뭐 있을 수는 있겠죠. 다만 개인적으로 검은 사막만큼 재미가 있을까는 모르겠네요. 물론 과금을 하면 편합니다. 성장도 빠르게 할 수 있고 시간을 돈으로 살 수 있으니 좋죠. 다만 과금 없어도 과금하는 사람과의 재미 차이가 크지 않다는 거죠. 이거 하나 때문에 저는 10년간 꾸준히 검은 사막을 한 거고요. 오픈 베타 때부터 시작했죠. 몇 년은 하다 말다 하다 말다 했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계속 꾸준히 접속은 했습니다. 조금 더 정확히 말하면 꾸준히 했지만 열심히 한 기간은 사실 별로 안 돼요. 물약작 정도 할 때 그때만 좀 열심히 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여름, 겨울, 연애 전후로 좀 열심히 하고 그 나머지는 하루에 30분 또는 잠깐 접속만 한 게 대부분이었죠. 그래서 10년간 꾸준히 한 사람치고 스펙은 하위 1%일 거예요. 보시면 알겠지만 저는 유료 야영지도 없어요. 사냥을 해도 하루에 1시간 이상 웬만하면 안 해서요. 그래서 아직도 구매를 안 했죠. 제가 봤을 때 성장하기 위해 가장 필요한 아이템은 유료 야영지거든요. 있고 없고에 따라 사냥 유지력이 달라서요. 만약 제가 검은사막 초기로 가서 다시 시작한다면 과금 1순위로 무조건 유료 야영지부터 구매할 것 같아요. 하지만 전 이미 사고 싶어도 살 타이밍을 놓쳤네요. 이미 같은 자리에서 1시간 이상 사냥 안 하는 것이 습관이 됐어요. 그렇다면 사냥도 거의 안 하고 사실상 무과금인데 10년 동안 어떻게 스펙업을 했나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 말하지만 접속 보상, 여름, 겨울 연애 보상, 중간중간 이벤트 보상으로만 사실상 스펙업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나마 지금 공방앞 유지하는 거고요. 중요한 게 저는 스펙업으로 인한 자기 만족 때문에 검은 사막을 계속 한 게 아니라 사실 강화할 때 일어나는 작은 도파민 때문에 지금까지 계속 했던 것 같아요. 최근에야 크론석으로 강화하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작은 도파민을 위해 깡트로만 강화를 했습니다. 그래서 동검별 무기 하나 띄우려고 약 5년간 389스택도 만든 거고요. 지금은 동검별 초보가 한 달만 대충 사냥해도 사는 거지만 강화 도전할 때 생기는 작은 도파민 때문에 돈 모아서 스펙업을 하는 게 아니라 오직 강화로 스펙업을 했습니다. 플레이 시간보다 스펙업이 낫지만요. 그렇다고 후회는 안 해요.
이것 때문에 지금까지 검은 사막을 했으니까요. 검은 사막은 특별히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게임 시간이 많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보상만 잘 받으면 충분히 강화 도전이 가능하니까요. 이것 때문에 10년을 유지한 거죠. 근데 게임을 열심히 안 해서 그런 것일 수도 있지만 10년을 했어도 아직 재밌고 신선해요. MMORPG 게임이지만 콘솔 게임처럼 혼자서 거의 모든 것을 즐길 수 있어서 그런가? 저한테는 아직도 재밌네요. 그리고 게임만 오래 했지 아직 검은사막 게임에 대해서 잘 모르거든요. 지금도 가끔 이런 게 있나 하며 신기해합니다. 결론은 시간이 있든 없든 게임에 돈을 쓰든 안 쓰든 MMORPG를 좋아한다면 개인적으로 한국에서 검은 사막만한 게임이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. 특히 솔로 플레이를 좋아하는 분들에게. 더구나 최근에는 편의성도 예전과 비교가 안 되게 정말 좋아져서 MMORPG라는 게임을 하고 싶다면 검은사막 추천합니다. 요즘에는 한가롭게 낚시 또는 말만 잡아도 스펙업이 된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. 검은 사막을 언제까지 할 줄은 모르지만 끝까지 하지 않을까 하네요.